저희가 묵을 숙소는 센빌라 뷰틱 리조트입니다. 발음은 현지 발음으로 했기 때문에 제 영어를 못하는 게 아니고 현지 발음으로 일부러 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약간 디자인은 앤티크, 뭐 뭔지 모릅니다. 그냥 막 나오는 대로 얘기하는 건데 뭐 약간 그런 분위기고, 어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런 약간 연못 같은 곳에 구피는 아쉽게도 없더라고요. 구피는 없고 이런 분위기에 이제 금붕어 이렇게 키우고 있는 이런 디자인을 하고 있고, 음, 어, 저는 이 주변에 베트남이 아직까지 그 건물이 되게 큰 건물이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사실 저는 와, 뭐 이 정도면 되면 이쁜 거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오래된 베트남이라는 게 여기는 베트남의 시장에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풍등 같은 게 있네요. 그래서 수영을 하고 여기 와서 이제 맛있는 거 먹고 입맛에 맞을지 모르겠네요.
맛있게 드시고 있는데 그리고 또 맛있는 게 있는지 없는지 제가 확인해보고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봐요. 아, 날씨는 삼십 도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한국보다 훨씬 좋아요. 습도가 낮고 덥다는 느낌 전혀 안 들고 괜찮고요. 오토바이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더운 나라라서 성격이 한국처럼 급하지 않은 것 같아요. 양반처럼 느껴질 정도로 뭐 운전 습관 이런 게 배어 있네요. 이따 볼게요. 안녕. 지금 저녁을 먹으러 왔는데 여기는 호슈아 강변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뒤에 강변이 있고요. 여기에서 밖에 강변을 바라보면서 저녁을 드시고 있네요. 영상에 다 안 담기는데 이렇게 노을 지는 모습이 어, 저는 되게 매력적인, 베트남에서만 볼 수 있는 야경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여행
저는 여기 입맛에 맞나 봐요. 근데 아까보다 훨씬 맛있다.
시킨 게 뭐지? 베트남 쌀국수랑
분짜랑 화이트 로즈랑 볶음밥.
오차랑 볶음밥? 밥이 없는데?
아니, 나 원래.
먹어볼게요.
분짜가 뭔데? 이게 분짜가.
음, 음, 음.
분짜는 바이라미, 성훈이가.
음,
약간 향이 나, 여기는.
베트남 쌀국수는 맛있고,
그 딴내 같은 향은 아니고 다른 향이 있어요. 원래 소고기 이거 고기를 따로 주는 데 있거든요. 찍어 먹게. 그럼 고기 안 먹으면 되는데 여기는 담아주세요.
이건 이름이 뭐야?
White rose.
White rose? 흰 장미란 뜻이네.
Wow.
아, 맛있네요. 아, thank you, thank you. 아, 아,
이게 뭐냐고. White rose.
라이트.
약간 새, 새우가 아니고 뭐지?
인상 좋으시네.
만두 같은 거.
응.
음식이 맛있네요, 여기.
아우, 다 먹지?
어이가. 종류는, 어, 이거 얼굴밖에 안 나오지, 왜? 음식 종류는 이따가 올릴게요. 일단은 생각보다 맛있네요. 종류는 요렇게. 근데 금액이, 금액이 다 해서 한 이만 원? 정도나?
아, 몰라? 대충 그 정도 될걸?
만 오천 원 정도?
만 오천 원 넘을 걸 많이 시켰네.
응.
음.
맥주하고 시키면 돼. 나중에 계산하고 해야지.
아, 맛있네요, 이게.
다 나오라, 유민아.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는 뭐냐? 저는 향, 향이 심할 줄 알았는데.
하나, 둘, 셋, 넷.
아까는 가져간 거 몇 일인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먹어볼게요.
넷. 다섯 개 시키지 않았나, 내가? 네 개인가? 뭐 시켰, 뭐더라?
음. 이거는 젓갈이에요.
확실히 한국 음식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베트남 음식도 뭐 크게 다른 게 없는 것 같아서 그냥 맛있는 것 같네요. 친절하긴 친절하고. 딴 것도 먹어볼게요.
우리가 보트 타고 있는 게,
뭘 보트야. 아, 이런 거 한번 타야 되는데.
음, 그 사람들 얼마고?
아, 꺼졌다. 아, 씨.